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김치 수제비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맛있는 수제비 준비는요, 묵은 김치예요. 묵은 김치 8분의 1쪽 조그만 하시고, 감자가 이거는 흰 감자, 이건 자색 감자예요. 그래서 조그만한 거 5개와 양파, 파만 있으면 또 맛있게 되거든요. 자, 여기 옆에 미리 미리 이렇게 또 육수를 또 내놔야 돼요. 물 1리터요. 해가지고 국물 멸치 6마리, 다시마 넣어서 이렇게 미리 좀 육수를 내놓으셔요. 근데 육수가 끓고 나면 좀 줄겠잖아요. 근데 조금 더 부어주세요. 1리터보다 한 1.2리터. 종이컵으로 밀가루를 3개 하셔요. 자, 이렇게 3개. 어이구. 이렇게 3개를 넣어서 물 반 컵을 가지고요, 이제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을 해야 돼요. 종이컵으로 물 반 컵을 가지고 이렇게 살랑살랑 해보면 아마 밀가루 3컵에 종이컵으로 반 컵 갖고는 가지고 이렇게 반죽이 아마 딱 좋은 반죽이 될 거예요. 아참, 여기에다가 소금을 좀 넣어야지. 가는 소금을 커피 스푼으로 너무 많이 뜨지 마시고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서 하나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이제 식용유를 부으면 더 쫄깃한 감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좀 덜 쫄깃거리더라도 식용유를 안 넣어도 그냥 식용유 넣지 마시고 건강상 이렇게 소금만 넣어서 물 넣어서 이렇게 치대 놓으세요. 그러면 그래도 또 먹어보면 쫄깃쫄깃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치대면 치댈수록 밀가루 겉모양이 반들반들해지거든요. 이럴 때까지 많이 좀 치대주세요. 그래야만이 쫄깃쫄깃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육수가 내고 있는 사이에 이렇게 쫄깃거리고 숙성이 되라고 이렇게 비닐봉지 이렇게 놔두고요. 육수가 펄펄 끓고 나면 중불로 해주셔서 자글자글 육수가 잘 우러날 수 있도록 좀 불을 좀 조절해 주시고요. 이런 부재료를 좀 썰어 놔야 돼요. 자색 감자예요. 근데 이제 겨울이 돼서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해졌네. 그래도 감자를 넣어놓으면 또 수제비에 또 별미예요. 양파도 반 개 이렇게 그냥 숭덩숭덩 썰어주시고. 오늘은 밖에 눈이 많이 왔어요. 집에 있는 걸로 그냥 이렇게 조금만 대파 작은 거예요. 2개 넣을게요. 육수가 우러났으면 이렇게 이제 좀 끄집어내줘야죠. 자, 이렇게 그래서 김치를 넣어줘서 한번 푹 끓여주세요. 그래야 또 김치가 부드럽고 맛있죠. 감자도 넣어주시고. 자, 이렇게 한번 푸르르 끓고 나면 양파도 넣어주고요. 이제부터 밀가루 반죽해 놓은 것은 이제 띄어서 넣어야 돼요. 이렇게 말랑말랑하니 아주 잘 됐어요. 이럴 때 손에 물을 묻혀 갖고 하셔요. 그래야 쭉쭉 잘 늘어나거든요. 불을 켜고 이렇게 쭉쭉 꼭 손에다가 물을 묻혀가면서 이렇게 해야만이 손에 달라붙지 않고 잘 늘어나요. 이게 밀가루 반죽이 투명해지면 다 익은 거예요. 자, 이럴 때 간을 좀 보셔가지고 대파도 더 넣고요. 간을 좀 봐보세요. 살짝 싱거워요. 싱거울 때는 까나리 액젓 한 수저. 자, 이럴 때는 간을 좀 보셔서 집마다 간이 다르니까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 치고 그래도 부족하면 천일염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아주 깔끔하니 개운한 맛을 낼 거예요. 이제 한 섞어 푹 끓이면 이제 완성이 되겠네요. 오늘은 이렇게 묵은 김치로 수제비를 또 만들었어요. 요즘에는 집에서 식사하는 기간이 또 많이들 늘었잖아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기분 전환도 하시고요.
다 됐어요. 자, 또 건강한 생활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